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 온라인 명사 특강 하둡을 활용한 빅데이터 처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강의를 맡게 된 정혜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이번 특강은요, 총 두 시간 동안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두 시간을 한 삼십 분 정도로 이렇게 나누어 봤습니다. 그래서 총 사 교시로 한번 프로그램들을 만들어 봤는데요. 일단은 일 교시, 이 교시에서는요, 빅데이터 처리에 대한 개요와 그리고 하둡과 MapReduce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론 수업을 좀 진행하도록 하고요. 삼 교시와 사 교시에는 하둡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단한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제가 하둡을 어, 설치하고 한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그 시연을 해 드리고요. 어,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한번 실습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검색을 통하게 되면요, 하둡이 오픈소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다운받으시고 그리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근데 실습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뉴얼대로 좀 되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제가 하둡 파일을 일부 환경 변수들을 조금 변경을 했고 여러분들이 실습을 실제로 할 수 있도록 파일을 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안을 보시고 같이 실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하둡을 설치할 수 있는, 그리고 하둡을 간단한 애플리케이션을 돌려볼 수 있는 단계까지 한번 실습할 수 있게끔 어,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빅데이터 처리 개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빅데이터라는 단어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 빅데이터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빅데이터. 빅데이터가 뭘까요? 라고 이야기하면 이렇게 선뜻 답이 잘 안 나와요. 그죠? 빅데이터는요, 아주 큰 데이터입니다. 근데 그 데이터 자체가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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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터들이 큰 데이터를 이루고 있을 수도 있고요. 데이터 자체가 큰 데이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새로 나온 개념이냐? 아, 새로 나온 개념은 아닙니다. 이전부터 있었던 개념이에요. 이, 이, 예전에도 뭐 라지 데이터 이런 표현들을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데이터 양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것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라고 해서 그것을 우리가 빅데이터라고 이야기합니다. 좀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 교시에는요, 빅데이터 처리 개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빅데이터가 무엇일까요? 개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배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빅데이터는 어떤 개념인가에 대해서 빅데이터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 빅데이터 처리 과정은 기존에 있었던, 기존의 데이터를 처리했던 알디비엠에스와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처리해야 된다고 합니다. 잘 모르겠어요. 그쵸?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빅데이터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빅데이터란 정의를 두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은 아주 조금씩 다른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각자 어떤 목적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해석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키피디아부터 보도록 할게요. 위키피디아에서는요, 기존 데이터베이스 관리 도구의 데이터 수집, 저장, 관리, 분석의 역량을 넘어서는 대량의 정량 또는 비정량 데이터 세트, 이러한 데이터로부터 가치를 추출하고 결과를 분석하는 기술에 대해서 빅데이터라고 정의하고 있고요. 국가전략연구소에서는요, 연, 어, 위원회에서는요, 대용량 데이터를 활용, 분석하여 가치 있는 정보를 추출하고 생성된 지식을 바탕으로 능동적으로 대응하거나 변화를 예측하기 위한 정보와 기술을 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삼성경제연구소에서는요, 빅데이터란 기존의 관리 및 분석 체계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거대한 데이터의 집합으로 대규모 데이터와 관련된 기술 또는 도구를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좀 거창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죠. 그죠? 조금씩 다른 해석을 하고 있지만 어쨌거나 아주 많은 양의 데이터를 기존의 기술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들이 필요하다. 데이터 자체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뭐 처리 방법이나 분석과 관련해서도 포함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빅데이터란 기존의 관리 분석 체계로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거대한 데이터 집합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초기에는요, 데이터 규모에 대해서 좀 초점을 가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데이터 규모나 기술에 대해서만 언급했다라고 하면요. 어, 현재는 대규모 데이터와 관련돼 있는 기술도 당연히 포함하고 있고요. 도구도 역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이나 도구들을 빅데이터 범주로 포함하여 빅데이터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치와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하면 어, 좋을 것인가에 대해서 어, 또 이야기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 규모 이상의 빅데이터를 그냥 빅데이터다라고 칭하기보다는요, 이 빅데이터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치를 우리가 상대적인 크기다라고 해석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데이터의 발전과 아이티 패러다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뭐 일 차 산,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산업혁명, 삼 차 산업혁명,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에 이르러서 우리가 어떠한 기기들이 연결되어 있고 그 기기들이 연결된 걸로부터 우리가 어떤 가, 어, 빅데이터를 어, 생성하고 그 빅데이터로부터 우리가 어떠한 그 에이아이, 인공지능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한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런 것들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아이티가 변화하는 그런 어떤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발전됐다라고 이야기해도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는 우리가 스마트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스마트 시대는 키워드는요, 지능화. 어떠한 그런 사물들이 다 지능을 갖게 되는 거죠. 혼자 기기가 생각을 해서 혼자 생각을 하고 혼자 작동을 하고 혼자 예측을 해서 어떤 행동들을 하는 것들, 그리고 개인화 서비스, 어떤 그 특정의 고객들층을 위해서 어떤 그 커스터마이징이 되는 그런 기술들, 그리고 각각의 사물들이 정보를 갖고 있는 사물 정보화까지 이렇게 패러다임들이 변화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존에 단순히 기기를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기에서부터 어떤 데이터를 생성하고 그 데이터로부터 우리가 어떠한 생각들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이티의 일상화가 이루어지는 스마트 시대에는 소셜, 사물, 그리고 라이프 로드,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하면서 만드는 각종의 데이터들 있죠. 이런 데이터들이 결합하여서 빅데이터의 영향력이 점점 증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 자체는요, 우리가 뭐 기술에 관해서도 굉장히 많이 언급되고 있지만 경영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언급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실시간 연결되는 어떤 그 고도의 그 스마트 혁명은 데이터 폭증을 발생시켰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가지고 다니는 핸드폰이나 아니면 핸드폰으로부터 우리가 뭐 각종 생성하고 있는 어떤 데이터들이 있죠. 이런 데이터들, 특히 가장 데이터를 많이 만드는 곳은 어디일까요? 소셜 미디어겠죠. 그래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페이스북, 그리고 학생들 보면 뭐 틱톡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런 그 소셜 네트워크로부터 굉장히 데이터들이 많이 폭증하게 되었고, 기존의 데이터에서 사용했던 데이터의 저장, 관리, 분석 방법으로는 한계를 직면하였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에 대한 니즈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데이터는 정보사회를 움직이는 핵심 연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로부터 발생하는 환경의 변화는 정보사회의 패러다임을 변화할 정도의 아주 큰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능화, 개인화 등과 같은 그런 키워드들은 스마트 시대의 패러다임 선도를 위해서 어, 가장 핵심적인 단어이며, 이 핵심에는 빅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가 가장 핵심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수준 자체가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수준이 경쟁력이고 어떤 기술의 성패를 좌우하고 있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잠깐 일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했는데, 일 차 산업혁명에서는요, 우리가 그동안 가내수공업으로 만들었던 무언가가 어떤 기계를 사용하게 되었고, 이 차 산업혁명에서는 전기를 사용하게 되었고, 삼 차 산업혁명에서는 어떤 컴퓨터, 피씨를 사용하게 되었다라고 하면, 사 차 산업혁명에서는 우리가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이것들로부터 어떤 가치를 창출하는 것에 키워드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때 어떤 게 가장 힘이 있다고요? 빅데이터가 힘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나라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의 폭발적인 증가로 인해서 혼돈과 어떤 잠재적인 가능성을 우리는 같이 직면하게 되었죠. 그래서 빅데이터 시대가 도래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라는 개념은 이천 년도 초반에 어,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와 더불어서 데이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 정보통신 기술이 발전하게 되면서 데이터 자체의 규모도 굉장히 커지게 되었고, 데이터가 굉장히 다양한 유형으로 생성이 되었고, 그리고 특성에 따라서 변화하고 있는데, 어, 지금 그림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제 아이티 패러다임도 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피씨 세대부터 잠깐 보시게 되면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엠에스나 아이비엠이 굉장히 부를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면, 인터넷이 사용되게 되면서 구글이나 네이버 이런 검색 엔진들, 그리고 유튜브 같은 어떤 플랫폼이 어떤 강세를 갖게 되었다라고 하면요. 핸드폰을 갖고 되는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되면서 뭐 애플과 뭐 페이스북, 트위터 같은 어떤 소셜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기업들이 돈을 벌게 되었고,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회사가 막강한 힘을 가지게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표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사실 뭐 아마존이나 이런 회사들은 굉장히 큰, 최근에 아주 큰 이슈들을 갖고 있죠. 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면은 또 다른 특강에 기회가 있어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활용을 하는 에이더블유에스로부터 전 세계의 일 등 부자가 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될지를 좀 살펴보는 것도 굉장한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역사가 바뀌고 있는데 그 역사 한가운데 우리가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굉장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도 되고 불안하기도 하고, 또 그 위, 그 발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빅데이터 자체는 이제 일단은 규모에 대해서도 많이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흔히 제타바이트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타바이트 시대가 발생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빅데이터의 화두, 제타바이트. 어, 보통 이렇게 기술이 뭔가를 뭔가 이렇게 시대가 열렸다, 뭔가 기술이 됐다라는 것은 그 뒤에 어떤 그, 그 기술을 떠받쳐주는 기반 기술들이 또 이렇게 발전돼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제타바이트 세대, 시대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어떤 하드웨어 연산 능력이 굉장히 비약적으로 발전돼 있는 것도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씨피유, 램, 그리고 하드디스크 같은 것들이 성능들은 굉장히 좋아지고 가격은 굉장히 하락하고 하게 되었죠. 그래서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데이터를 저장을 하거나 처리하는 비용들이 굉장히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면요, 이렇게 요거 혹시 보이시나요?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플로피 디스크거든요. 구십 년대 초반에는 그 아날로그 형태의 데이터 저장소에 데이터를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구십 년도 초반에 이 플로피 디스크라는 그 저장 장치를 사용해서 어, 데이터를 저장했습니다. 용량이 일 점 사사 메가바이트 정도가 되었는데 여기에 사진 같은 거, 연예인들 좋아하는 연예인 사진들을 저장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용량이 아주 작죠. 그렇지만 이것들을 휴대하면서 또 색깔별로 있거든요. 색깔별로 이렇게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저장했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잘 모르겠지만, 근데 이거를 전혀 한 번도 못 봤다라고 얘기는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사용하고 계시는 뭐 오피스나 아니면 뭐 소, 뭐 어떤 뭐 게임이나 이런 거 보시면 왼쪽 위에 보면 보통 그 저장 버튼이 있어요. 저장 버튼은 어떻게 생겼죠? 플로피 디스크처럼 생겼거든요. 그래서 플로피 디스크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요즘은 어떨까요? 이런 플로피 디스크 나눠주면 뭐야? 버리겠죠? 컨퍼런스나 이렇게 기념품 줄 때 유에스비들 많이 주잖아요. 발전의 순서들은 여러 가지 있어요. 지금 보시면 플로피 디스크런 어떤 아날로그 스토리지로부터 됐다가 이제 디지털 저장 스토리지인 디브이디, 그리고 하드디스크 같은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씨디롬에다가 뭔가를 저장하다 이제 유에스비로 넘어왔죠. 그렇죠? 근데 요즘에 유에스비 이렇게 선물 받으면 어떻습니까? 용량 딱 보고 한 팔 기가 정도면 어떻습니까? 팔 기가 뭐 이런 걸 줘. 좀 더 쓰지 그랬어. 이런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그만큼 어떤 데이터에 대한 어떤 그 접근 방법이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기술이 발전하면서 데이터에 대한 생각들도 달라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는 스토리지 저장하는 데 있어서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스토리지 너무 비싸고 또 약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주 우리가 선별해서 아주 필요한 데이터만 저장하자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스토리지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지고요. 또 용량도 엄청 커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야 일단은 다 저장해보자. 우리가 이거 저장하다 하다 보면은 혹시 의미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데이터를 수집 저장하고 있죠. 어, 여러분들 저는 이제 클라우드에다가 저장들 많이 하시죠. 그래서 저는 이제 구글 드라이브를 사용을 하는데 구글 드라이브가 약간 그런 의, 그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저장을 하다가 용량이 모자르면 뭔가를 삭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 용량을 더 추가하는, 그러니까 이미 그런 저장을 하는 데에 있어서 좀 부담이 좀 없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들을 모아다 보니까 어떤 빅데이터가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모아지게 되고 그 빅데이터로부터 우리가 어떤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빅데이터가 이슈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세 가지로 한번 분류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스마트폰을 비롯해서 모바일 스마트 기기의 모습, 기기의 모습의 활성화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앞에서 잠깐 이, 언급드렸던 것처럼 어떤 모바일 기기로부터 데이터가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집 관점에서 한번 볼게요. 모바일 스마트 기기에 탑재되어 있는 어떤 센서, 원격 감지, 소프트웨어, 카메라, 뭐 알에프아이디, 이 리더기 같은 어떤 다양한 그런 센서로부터 우리는 데이터들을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집하는 데이터들은 우리가 형식이 일정하지 않다라고 해서 비정형 데이터라고 이야기하는데, 다양한 디바이스로부터 우리가 데이터를 수집해서 이것들이 데이터 증가의 원인이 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를 우리가 증가가 되었는데 그거를 다 일부만 저장을 하고 일부는 버려가 아니라 우리 스토리지 싸니까 다 저장을 하자라고 하니까 데이터 굉장히 많아지게 된 거죠.
두 번째, 빅데이터가 이슈가 된 두 번째 이유를 보시게 되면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하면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요. 클라우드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죠? 구름을 의미하는 거죠. 구름이에요, 구름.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는 내가 어떠한 것을 저장을 하거나 연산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공간 안에 서버를 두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아요. 구름 뒤에다가 서버를 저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서버를 구름 뒤에 어떤 내가 사용할 용량들을 뭐 어떤 뭐 과금을 통해서 어쨌든 뭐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할당을 받고 내가 네트워크를 통해서 그 구름 뒤에 있는 서버를 이용을 하는 것이죠. 그거를 어떤 사람들은 구독이라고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사용한 만큼 지불하는 형태, 그리고 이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하는데, 그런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개인과 조직들이 데이터를 여러 곳에 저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클라우드 서비스 자체에 한 곳에 축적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이따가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는 뭐 분산 컴퓨팅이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그 클라우드 서비스라는 곳에 한 곳에 저장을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한 곳에 저장을 하게 되고 그 저장되어 있는 어떤 데이터를 야 이거 그냥 저장만 쌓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쌓다 보면은 이 데이터 안에서 뭔가 우리가 의미를 찾지 않을까, 우리가 여기서 가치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 분석 및 활용하고자 하는 요구들이 증가가 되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데이터를 한 곳에 모으기가 편리해졌고 이것은 데이터 활용의 편리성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아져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축적하는 거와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편리해졌죠. 왜냐하면 클라우드 서비스 안에 다 데이터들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는 것이 편리해졌기 때문에 빅데이터가 좀 더 더 이슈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빅데이터가 이슈가 된 세 번째 이유를 한번 볼게요. 소셜미디어의 활용이 일상화되면서 정보 유통구조가 새롭게 재편되었습니다. 어떤 가치를 창출했다는 관점에서 보시면 되겠는데요. 소셜미디어는요, 어떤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합니다. 뭐냐면 우리가 예전에는 일방적으로 어떤 그 정보들이 일방 통행으로 이렇게 주어졌다라고 하면 지금은 소셜 미디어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떤 니즈들을 전달을 하고 있을 수가 있고, 공급자 입장에서는 그 고객의 니즈들을 반영해서 뭔가를 생산을 하거나 아니면 유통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요즘에 그 뭐 인스타나 뭐 이런 뭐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떤 그 판매하는 것들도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떤 상호작용하는 데이터들이 굉장히 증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증가가 된 것은요, 데이터를 비즈니스 측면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능해졌고 이게 굉장히 그 개인화를 하기에 적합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이유를 통해서 빅데이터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순하게 어떤 기술적인 부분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활용하는 가치에서도 이슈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러면 빅데이터가 활용하는 대표적인 예를 뭐 여러 가지 예가 있겠지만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이오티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아이오티는 Internet of Things, 그러니까 모든 것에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예전에는 음, 뭐가 있을까요? 어, 스마트홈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스마트홈 이러면 집이 똑똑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전등에도 창문에도 어떤 센서들이 달려 있어서 이 센서들이 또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딱 누워가지고 음, 불을 끄고 싶어 하면 어떡하죠? 핸드폰을 딱 열어서 불을 끄죠. 왜 어떻게 끌 수가 있죠? 내 그 핸드폰과 그 전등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불을 끌 수가 있어요. 이처럼 어떤 사, 모든 사물들이 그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아이오티라고 이야기하는데 아이오티 기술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고 그 아이오티에서 빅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가치를 창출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그 아이오티 각각의 그런 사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그 사물 정보를 센서로부터 수집을 합니다. 이때 수집하는 건 데이터겠죠. 데이터를 수집을 하게 되고요. 이 데이터는요, 우리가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해요? 클라우드 서비스에 저장을 합니다. 클라우드, 구름 뒤에 있는 내가 알지 못하는 서비스가 제공하고 있는 그런 어떠한 서버에다가 저장을 하게 되겠죠. 저장을 해요, 데이터를. 그 데이터는 굉장히 많은 양이기 때문에 이걸 빅데이터라고 칭할 수도 있겠고요. 어쨌거나 이런 데이터들이 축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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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적 되다 보면은 이 데이터를 우리가 한번 검토해보면, 뭔가를 분석해보면 어떤 가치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필요하다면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어떤 뭔가를 아, 이럴 때는 이거, 이럴 때는 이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음, 우리가 아이오티 기술 중에 한번 여러분들 자주 사용하는 그 스마트홈에 자주 있는, 자주 등장하는 그 인공지능 스피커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요, 인공지능 스피커가 있는데 얘를 인공지능 스피커라고 해볼게요. 인공지능 스피커한테 야, 아무 노래나 틀어줘 라고 했을 때 이 인공지능 스피커가 지코의 아무 노래를 틀어줬다라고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이거 인공지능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죠. 그것은 그냥 음성 신호를 전기 신호로 전달을 했고 얘는 전기 신호에 따라서 아무 노래를 틀어달라고 했으니까 아무 노래를 틀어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거예요. 아, 오늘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비도 오네. 주룩주룩. 아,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스피커야, 나에게 아무 노래나 틀어줘 라고 했더니 이 스피커가 그 나훈아 테스형을 틀어준 거예요. 그럼 뭐죠? 인공지능이죠. 왜냐면 내가 뭐 평소에 어, 비가 오는 날 그 트로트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기계가 자체가 혼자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를 사용자들이 많이 들었던 노래들, 날씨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떤 분석을 하고 그 분석한 기, 것을 가지고 결과값을 도출하는 게 인공지능의 기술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것을 어떻게 해요? 사람에게 결과에 따라서 사람에게 제공을 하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아이오티가 어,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고 이 아이오티에서 데이터들이 축적되고 그 축적된 것을 가지고 분석 결과를 만들고 그 분석 결과를 가지고 사람에게 행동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빅데이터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하나의 예를 들은 것이고요. 이 빅데이터 어디에 사용될까요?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실까요? 의료에도 사용되고요. 특히 어, 최근에 우리가 빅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게 되었죠. 우리가 지금 좀 안 좋은 상황에 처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그 전염병을 추적하는데 그리고 환자를 추적하는데도 빅데이터가 사용되고요. 또 어디에 사용될까요? 뭐 음악이나 아니면 영화 같은데 요즘 집에서 영화 되게 많이 보시죠? 그러면은 가끔 영화를 보기 위한 어떤 플랫폼을 딱 열었는데 내가 한 번도 보지 않았지만 내가 좋아하는 배우나 내가 좋아하는 감독들이 추천이 되죠. 이런 것도 빅데이터가 활용되는 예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로부터 어떤 정보들을 축적하고 축적한 것을 가지고 어떤 것을 정보들을 제공하는 것이 빅데이터고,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고 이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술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해야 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에 너무 길게 설명드렸네요. 어쨌거나 그럼 빅데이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빅데이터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굉장히 제가 많은 이야기들을 했죠. 빅데이터에 대한 어떤 배경적인 이야기들을 해봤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빅데이터에 대한 개념들은 아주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전통적인 개념으로는 뭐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대기업들 아니면 나사 연구 프로젝트와 같은 곳에서 분석하고 있는 아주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빅데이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트너의 애널리스트 더그 레이니가 연구 보고서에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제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빅데이터 속성은 쓰리 브이, Volume, Velocity, Variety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규모, 다양성, 속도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가트너는 기존의 정의를 이천십이 년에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빅데이터는 큰 용량, 빠른 속도, 다양성이 높은 정보 자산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어떤 결정 및 통찰 발견 그리고 프로세스 자체를 최적화하려면 새로운 형태의 어떤 처리 방식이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쓰리 브이를 정의하고 여기에서 어떤 데이터가 있으면 의미 있는 데이터가 많아야지 그냥 무, 무작위하게 데이터가 많다라고 하면 이건 다 garbage 데이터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데이터에 대한 정확성들 그리고 이 정확한 데이터로부터 어떤 가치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쓰리 브이로 정의하기도 하고요. 포 브이, 파이브 브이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빅데이터를 정의하는 것처럼 빅데이터의 특성을 정의하는 것도 어떤 기간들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요. 쓰리 브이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성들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규모입니다. 빅데이터, 큰 데이터를 이야기하니까요. 규모가 가장 먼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미디어나 위치 정보, 동영상과 같이 어떤 다루어야 할 데이터의 크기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물질적인 크기뿐만 아니라 현재 기술로 이게 과연 처리가 가능한지 아니면 처리가 불가능한지에 대해 따라서 빅데이터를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의 발달에 따라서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하지만 최근에는 테라바이트를 넘어서 요타바이트까지를 우리 빅데이터로 통칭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다양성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를 소, 수용하는 속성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빅데이터는 어떤 형식이 정해져 있는 정형 데이터뿐만 아니라 어떤 각종 디바이스로부터 만들어지는 어떤 동영상, 그리고 개인의 어떤 카메라부터 만들어지는 어떤 사진들, 그리고 소셜 네트워크로부터 전달되어 있는 메시지, 그리고 물건들로부터 수집되어 있는 어떤 센서로부터 되는 어떤 태그값, 센서값, 이런 식으로 아주 다양한 데이터가 존재하고 있고, 이런 다양한 비, 데이터를 비정형 데이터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개, 기업에서요, 기존의 데이터베이스 기술로 저장했었던, 즉 스키마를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정형 데이터라고 이야기하고요. 다양한 디바이스 그리고 다양한 소셜로부터 어, 수집되어 있는 어떤 고정된 필드에 저장되어 있지 않은 데이터를 비정형 데이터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텍스트 하면 아, 이거, 이거는 정형 데이터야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텍스트 자체는 어떤 텍스트 문서들 있죠. 이거는 어떤 그 틀을 갖고 있기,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비정형 데이터라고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정형 데이터에는요, 텍스트 문서, 이미지, 동영상, 음성 데이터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비정형 데이터는 종류가 아주 다양합니다. 그리고 비정형 데이터가 어, 증가하는 속도들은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속도입니다. 어, 우리가 다양한 디바이스로부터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빠르게 어, 생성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단순하게 생성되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아니고요. 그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가 속도 속성에 어, 포함돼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센서, 스마트폰 등 어떤 데이터를 생성하고 유통 채널이 다변화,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의 생성 속도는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데이터는 생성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동영상의 데이터를 생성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핸드폰을 사용을 하고 어떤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해서 어떤 이동을 하고 있을 때도 데이터는 굉장히 빠르게 생성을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데이터가 생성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데이터 속도는 그만큼 또 빨라져야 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확성입니다. 데이터에 부여할 수 있는 신뢰 수준을 이야기하는데요. 높은 데이터 품질을 요구하는 것은, 유지하는 것은 빅데이터의 중요한 요구사항이지만 사실은 어려운 과제입니다.
수집되는 모든 데이터가 가치가 있는 데이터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의 신뢰성을 위해서 정확한 데이터, 정확성은 굉장히 필요한 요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치입니다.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가치는요, 빅데이터를 저장하려고 하는 어떤 아이티 인프라 구조, 시스템을 구현하는 어떤 비용들, 어떤 노력들을 의미합니다. 빅데이터의 규모는 엄청나겠죠. 그리고 대규모, 대부분의 어떤 비정형 텍스트와 이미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떤 비정형 데이터는 처리하는데 그냥 언뜻 생각해봐도 어떤 것이 규칙이 있는 거와 규칙이 없는 것은 굉장히 처리하는 게 그냥 틀려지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데이터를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빠르게 전파하고 빠르게 변합니다. 어떤 실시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성이 내가 필요한 시점에 뭔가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변화하는 데이터로부터 어떤 일정한 패턴을 발견하는 것은 아주 높은 기술을 필요로 하며, 이러한 것으로부터 어떤 정보를 추출하고 어떤 의사결정을 반영을 하는 것은 어떤 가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빅데이터에 있어서 가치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